주말 영상이 왜 없냐고요? 보통 누워서 게임이나 하기 때문이죠. 제가 주로 하는 게임입니다. 롤토체스라고. 롤은 안 하지만 롤체는 좋아하는 편. 일 등하고 올게요. 짠! 오늘의 요리는 뭘까요? 잘 되고 있어. 나 이거 많이 써봤어. Don't worry. Trust me.
세 개를 했었어요. 하나, 계란을 하나 더 까서.
음.
계란
식히고 이거 옆에다 놔도 돼?
이거 볶아야 되지.
응. 응, 응, 응.
여기다가 살짝 그냥 있는 그대로 볶을게.
맞아, 맞아. 딱 좋아요.
것 같아.
두 캔 할까, 그러면? 한 캔이면 근데 양은 맞을걸?
아닌가? 그래?
내가 새로운 걸 배웠어. 깨를 부셔서 넣는 거래. 에? 안 부셔지는데? 아, 따가워. 에?
뭐가 따가워?
여기 찝혔어.
아이고.
에?
부술 때 힘줘서 부숴야 돼. 소금도 넣었어?
응. 자, 두 번의 기회밖에 없어. 계란 말이를 꺼내고, 그 다음에 오이 절반 분량, 당근.
들기름 해줘?
응, 살짝만.
새콤함이
응, 맛있다 근데.
내가 너무 그거 했나?
뭐?
참기름을 많이 뿌렸어? 들기름?
응. 뭐? 으악.
어때? 원래 왼손에 장갑을 끼는데 말이지.
<laughs> 조용 조용. 이렇게 말릴까?
응. 크게. 응. 이렇게 마는 것 같아. 응. 그냥 가볍게 마는 것 같아, 일단.
응, 어차피 안쪽에 하나 더 할 거니까.
응.
우와, 너무 신기해.
와, 크기도 딱 좋고.
우와.
응.
으쌰. 됐고, 잘 옮겼죠?
어.
그대로 말아. 어, 쭉 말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땅땅 누르고 이대로 빼놔.
들어가 있고, 좋아.
응. 됐어, 그만해. 없지 않아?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요.
어.
와, 깔끔하다. 이거 낼름.
낼름. 과연 잘 썰 수 있을 것인가?
그니까.
두른. 와. 더 넓게 썰어도 될 것 같아, 자기야. 어. 오케이, 딱 좋아. 오, 나이스. <gasps> 미쳤다. 먹어봐도 돼?
응.
아, 개맛있어. 이거 맛있어. 묵은지 무조건 넣었어야 되네. 안 넣었으면 서운할 뻔했다.
묵은지가 당근이네.
킥이야. 음. 진짜 욕망의 묵은지 참치.
묵은지 더 넣을 걸.
응, 너무 맛있네. 아니면 진짜 회 썰어와가지고 이렇게 참치 대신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연어를 녹였.
이걸 집에서 했다니. 뿌듯하다. 청양고추 들어간 거 맛있다.
그래?
음.
계란, 계란 둥지야.
<laughs> 진짜 계란 동지다.
됐어.
음. 이게 어디까지 써도 되는지를 모르겠네.
응.
이게 이렇게 뜯는 게 아니고 그냥 탁 이 밑에를 자르는 건가?
그래도 돼. 응.
잘 안 돌아가. 그치? 간은 맞는데.
응. 응. 특유의 향이 좀.
음.
고추장을 넣을 걸 그랬나?
아, 열받네.
와, 근데 끝맛 진짜 맛있다.
괜찮지?
응. 이거 틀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응, 틀어. 괜찮아, 괜찮아.
데 없어서 저기로 옮긴 거야. 국그릇 좀.
아, 뭐라고?
국그릇 놓을 데가 없어서 저기다 놨어.
아, 잘했어.
이렇게 거기다 양해봐.
좋아. 맛있겠다.
고생했슈.
오늘의 밥상.
밥상.
현실적이야.
그래, 이게 집밥이. 이 정도만 해도 집밥이지.
그니까 밥, 고기, 봄동무침, 계란 머시기, 시금치 된장국.
우리 집
한상 뚝딱이다잉. 괜찮아? 맛있어?
응.
봄동 삼겹살.
괜찮아요.
음, 맛있어.
완전 성공적.
음, 미쳤다. 오늘의 재료는 토마토, 방울토마토. 이게 어디서 주워들은 건데 이렇게 썰리면 안 예쁜, 안 좋은 거래요. 막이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좀 즙이 나오게끔 그렇게 썰어야 된다고 하던데. 근데 어쩜 이렇게 막, 막 방향으로밖에 못 썰지? 어머나? 그럼 뭐 한 줄 더 썰어주면 되지. 아, 개 못 자르네. 큰일 났다. 이게 맞아요? 슝. 매운 거 싫으니까 반 개만 할까? 아니면 양이 많아서 한 개를 다 해야 되나? 이게 최대한 잘게 써는 게 내가 보기에는 성공 비결. 이게 <laughs> 다이스가 예쁘게 있어야 먹는 사람들이 보면서 아, 얘 좀 요리하네 이럴 텐데. 아, 다진 마늘 사두면 편한데 이걸 씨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말이 돼? 진짜 열받네. 당장 사러 가야지. 진짜 냉동실에 자리 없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냉장고를 바꿔야 돼서 냉장고를 바꾸려고 집을 사야 됨. 네. 일단 네 번 넣었어? 그러면 두 번. 하나, 둘.
오늘 저녁은 파스타를 먹어볼 겁니다. 어제 시금치 된장국 끓이고 남은 시금치를 쓸 거고요. 올리브 파스타를 할 건데, 올리브 오일 파스타를 할 건데, 저는 파스타 면을 잘 못 삶기 때문에 요거가 반드시 필요해요. 요, 요거가. 일 인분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알덴테 좋아해서 칠 분, 칠 분 삶을 거예요. 다른지는 왜 내 눈에만 안 보여? 이거 맞아요? 어머나? 이러고 뿌리자고 하고 있어. 내가 한 거 치곤 좀 잘했는데? 파스타 그릇 예쁜 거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운데? <laughs> 시금치 파스타. 마늘을 완전 얇게 썰어가지고. 오늘의 재료: 양파 두고, 마늘, 버섯, 계란, 고추. 칼질 잡는 손 방향 이상하지 나 지금. 알려줬는데 제대로 잡고 해야지. 기다려봐. 균일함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칼질이다. <laughs> 근데 우리 집 양파가 좀 작아가지고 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다 넣을까? 감자도 없는데?
된장 둘. 이게 뽑기는 게 맞아. 고춧가루 냉장 보관하는 거 아셨어요, 여러분? 몰랐죠? 나도 몰랐어. 못 찾겠어. 못 찾겠어서 치킨 파우더로 갑니다. 그리고 너무 안 졸았는데 너무? 저랑 똑같아. 어머나. 야, 파스타나 해먹을 수 없지. 이렇게 해서 끓이라고 냅두고 다 끓으면 이걸 넣으면 된다 했어. 하나, 고춧가루 둘, 물, 참치액 둘, 물. 고춧가루가 근데 훨씬 빨개졌다. 지난번에 그거보다. 역시 냉장 보관, 냉동 보관 해야 되나 봐요. 음, 괜찮아. 설탕만 조금 넣으면 되겠는데? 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닌가? 이 정도가 맞나? 음, 맛있어. 찌개가 진짜 맛있다. 미쳤다. 왜, 왜 맛있지 이거? 주먹밥이랑 불닭볶음면에 끓여서 먹을 거예요. 일단 주먹밥 재료를 먼저 준비를 해줍니다. 아무튼 오늘은 진짜 파기름을 내줄 겁니다. 그리고 단무지를 좀 썰어. 아, 우엉 먹을까 말까? 말까? 응. 망했다.
못 믿으시겠지만 파기름을 내는 중입니다. 이게 기름이 난 거야? 기름이 하나도 없는데? 팬 문제인가? 맞아요, 이거? 코팅 된 건가요? 아닌가? 몰라. 계란 투하! 아니, 잘 올라붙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원하는 바는 스크램블 에그 같은 거였거든요. 이 정도 면의 익힘 정도 전 딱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때 꺼내서 냄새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짜란. 점심을 걸렀더니 이렇게 됐네. <laughs> 잔뜩 먹어보겠습니다. 짜란. 우! 이거거든. 휴. 너무 신나잖아 지금. 음. 미쳤다. 썸네일각 아닙니까? 진짜 맛있는데? 어. 고탄수화물. 탄수화물밖에 없긴 하네. 어쩔.